사랑으로 이 길을 걸으리.
그러면요.
네네.
네, 오늘도 사랑으로 잇다 한국을 위해 다리가 된 일본인 10인 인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은 어떤 인물이시죠?
네. 오늘은요, 여섯 번째 인물인 후치자 노에의 사역 소개 시간입니다.
음. 네.
네.
저번에는 인물편이었는데 이번엔 사역 소개로 진행되는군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인물편을 만약에 못 보신 분이 계신다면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 음. 네네.
네. 후치자와 노에는요, 숙명여자대학교로 대표되는 조선 여성교육에 힘씀으로써 한국과 일본 사이에 가교가 된 일본인 그리스도인이었죠.
네. 음. 네. 네.
네. 지난편의 인물 소개로 출생 및 신앙 배경, 그리고 어떻게 조선 여성 교육에 꿈을 품게 되었는지까지 저희가 들어보았는데, 오늘은 명신여학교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숙명여대에 이르기까지 후치자와 노에가 조선 여성교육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힘썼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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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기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네. 네, <laughs> 정말 가을이
네. 훅.
훅 왔음을 느끼는 <laughs> 네, 모기가 네네네.
<laughs> 모기로. <laughs> 가을 모기.
<laughs> 네, 1906년 고종의 후궁 순원 황귀비 엄씨는 여성 교육에 굉장한 열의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laughs> 음.
그녀는 왕실의 재산을 하사해 여성들을 위한 학교를 세우도록 했고, 그렇게 진명여학교와 명신여학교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조선에 머물던 후치자와 노에가 이 명신여학교 개교에 깊이 참여를 하게 되었고, 개교 이후에는 명신여학교의 교육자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정경부인 이정숙이 초대 교장에 취임을 하고, 후치자와 노에는 학감 겸 주임교사가 되어서 실질적인 이제 명신여학교의 운영과 또 교육 일체를 도맡았다고 하는데요.
네. 네.
명신여학교는 처음에는 양반 가문의 소수 여학생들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학교에서는 주로 기초적인 교육이 이루어졌는데, 뭐 국한문,
음.
일어, 산술, 뭐 굉장히 초보적인 곳으로 보이지만 여성이 이 정도라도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당시 사회로서는 아주 획기적인 일이었다고.
그럼요. 대단한 거죠. 그렇죠.
네.
신여성으로 가는 이제 길을 걷고 계신 거네요.
<laughs> 그렇죠.
네.
신여성으로 가는 길.
음.
근데 그러면서 명신여학교가 사람들 사이에 점점 알려지면서 이제는 점차 평범한 집안의 여학생들에게도 이 교육이 개방이 되었습니다.
네. 음. 음. 음.
얼마 지나지 않아서 200명이 넘는 여학생들이 공부하는 아주 큰 학교가 되었고, 후치자와 노에는 조선의 왕실에서 하사한 그 지원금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거에 더하여서 교장인 이정숙과 함께 직접 교비를 충당하기 위해서도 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네요.
음. 음. 네.
그리고 당대 일본인과 조선인 모두에게 여성 교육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녀는요, 학교에서 학생들과 함께 먹고 함께 자는 이런 일상을 함께 했을 뿐만 아니라 여학생들에게 늘 긍지 있는 조선인 여성이 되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음. 음. 네. 너무 참 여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참 건강하게 잘 심어줬고 또 좋은 선생님으로 자기가 정말로 가르치는 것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일상을 같이 공유했다는 것이 전 먹고 자고 그럼으로써 그분이 말만 했겠어요?
네. 음.
자기 삶으로도 정말 긍지 있고 되게 똑똑한 여성으로서의 자기의 모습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그냥 귀로만 듣는 배움은 아니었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음. 아, 네네.
이 긍지 있는 여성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윤 선교사님께 긍지 있는 여성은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긍지라는 거는 어쨌든 여성으로서의 어떤 그 남자와 여성으로서 일단 차별됨이 없는 성경적 원리로서 차별됨이 없이 동등하게 평등하게 하나님 지어주신 것에 대해서 잘 알려줘 주셨다고 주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옛날에는 여성에 대해서는 정말 동물과 같이 취급을 했잖아요.
음.
말하는 동물과 같이 취급했고 소유물이었단 말이죠.
음. 음.
옛날 고대 시대에는. 그랬을 때 긍지 있는 여성은 자기 정체성, 한 인간으로서의 그 존중한 거 존재감에 대해서 그냥 어떤 누가 비교할 수 없는 자기만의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긍지라고 생각해요.
자기 정체성. 음.
한 인간으로서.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나눠주신 덕분에 이 후치자와 노예의 이 긍지 있는 조선인 여성이 되라라는 이 가르침이 더 좀 와닿은 것 같아요, 저한테.
네. 음. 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러한 이 후치자와 노예의 노력으로 1911년 명신여학교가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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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죄송해요. 근데 여기서 긍지 있는 조선인 여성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또 포인트는 조선인 여성인 거죠.
음.
왜냐하면 피지배국가의 사람이 지배국인 지금 조선인한테 얘기를 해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는 여성인데 그 긍지가 플러스 자기가 지금 어쨌든 식민지화 되어 있는 그 나라의 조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 자체에 대한 건강한 긍지를 가지고 여성으로서도 건강하게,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같이 얘기해 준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네요.
여성이면서도 지배를 당하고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비참하지만 이 나라가 아무것도 아닌 나라가 아니라 조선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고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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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또 찝어주셨네요.
아, 네. 아, 말 끊어서 미안해요.
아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명신여학교가 1911년 이제야 저희에게 좀 익숙한 그 이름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고 더 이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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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바로 이듬해인 1912년에는 재단법인 숙명학원이 설립되었으며 후치자와 노에는 학교의 이사장으로서 학교 운영에 책임을 맡게 되었다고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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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이 학교에서 교육이 설립 초기보다 여성 교육에 특화되고 전문화되어서 많은 학생들이 훌륭한 인재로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네.
덕분에 조선 사회에는 기독교 신앙에 기초하여서 지식과 교양을 갖춘 여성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음. 네.
졸업생 가운데는 더 공부하기를 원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에는 도쿄 여자 고등사범학교 등으로 이제 유학을 하는 학생들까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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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치자와 노에는 이정숙과 함께 사비를 털어서 학생들의 유학 자금을 지원했을 정도로.
음. 음. 참 사비까지 턴다는 것은 이분이 단순히 그냥 어떤 그 주어진 일에 일하는 게 아니라 사명감을 가지고 정말 기꺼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했다는 게 보여지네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정말 안 그래도 이제 뒤에서 바로 어떤 사명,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가 나오는데요.
네. 음. 네.
이 조선 여성 교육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사명을 가지고 1917년에 후치자와 노에가 쓴 일기에서 왜 내가 조선에 건너와서 여성 교육에 힘쓰고 있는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윤성 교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내가 조선에 오게 된 것은 하늘이 내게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조선 땅에 머무는 것은 은혜를 갚고자 하는 마음에서다. 옛날 조선이 개국한 이래 우리나라, 즉 일본은 조선의 문화의 인도를 받았다. 라고 고백하네요.
네.
참 그렇죠. 사실은 한국 조선의 문화 또 지금 또 한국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 문화를 정말 중심에 서고 있는데 원래부터 우리나라는 이 문화가 더 깊이가 있고 풍성하고 확 되게 이렇게 스펙트럼이 넓은 문화인데 이런 것들을 이미 일본에도 많이 백자 문화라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을 텐데 이것을 인도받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고 이것에 대한 고마움을 느꼈다는 게 참 귀하네요. 그 마음이.
그쵸.
그리고 하나님, 이 하늘이 주셨다는 게 곧 하나님이 주신 사명일 텐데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 마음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네요.
맞아요.
이분의 헌신과 섬김은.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은혜를 갚고자 하는 그 마음.
네.
네. 그래서 이제 1919년 3월 1일에는요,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해서 조선 전국에서 이제 대규모 운동과 시위를 전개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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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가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시대적으로 정말 힘든 시기잖아요.
음. 네.
이제 후치자와 노에가 가르치고 있던 이 학교에서도 저항운동이 일어나서 학내에서 시위 행진을 벌이고 또 수일 후에는 학원의 모든 학생들이 그 가두 시위에 참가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일본인이자 또 학교의 관리자 입장이었던 후치자와 노에가 참 복잡한 심경으로 학생들의 시위를 지켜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음. 음. 그렇겠네요. 네.
조선 총독부와 경찰은 숙명여학교와 같은 주요 교육기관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묵과하지 않았고 일본 경찰이 학교에 들어와서 학생들을 연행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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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에 후치자와 노에는 이 아이는 제 학생입니다. 구속될 신분이 아닙니다. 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심지어 경찰서까지 따라가서 구금된 여학생들 꺼내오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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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정말 엄마의 심정같이 진짜 스승이셨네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래서 후치자와 노에가 이러한 조선 여성 교육에 대한 공으로 1915년 일본 정부로부터 훈육등 보관장을 시작으로 여러 차례 어떤 교육 관계 표창과 상들을 수여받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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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이 모든 상들은 결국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는 도구였습니다.
음. 음. 음.
후치자와 노에는 이러한 모든 표창과 훈장 또 상들이 달갑지는 않았지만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로 지배하는 상황에서 이 모든 것은 받아들여야 할 조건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음. 음. 그랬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참 누구를 이렇게 비판한다는 게 시대적으로 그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긴 한데 이거를 우리가 참 정말로 대놓고 이완용처럼 그런 놈이 아닌 이상은 정말로 그 시대에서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너무 고민스러운 상황인 사람들이 많이 놓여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내가 그 시대를 살았을 때 어땠을까라고 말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완용이나 이렇게 대놓고 팔아먹은 놈들만 좀 욕을 하고 이런 분들 정말 이렇게 이가 진심 어리게 섬겼다면 이 상을 주는데 안 받으면 또 앞으로 계속 교육 사업하고 할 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았을 것 같은 마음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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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은 약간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네.
예, 이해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 <laughs> 있네요.
그쵸. <laughs> 그쵸, 그쵸.
네네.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이제 참 달갑지 않지만 어떻게든 또 받아들여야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후치자와 노에는 그래도 마음을 가다듬고 이제 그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계속해서 충실했는데요.
음. 음. 그렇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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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녀는 그 엄혹한 시절에 기독교 신앙과 정신으로 남녀가 차별 없고 또 일본인과 조선인 사이에도 차별이 없는 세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 중대한 기초요 시작점으로서 여성 교육을 성실하게 계속해서 이행을 해 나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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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녀는 조선 여학생 하나하나를 자기 학생으로 정말 어머니 같은 마음에
음. 또 제대로 된 정말 스승 정말
진정한 교육자의 마음으로 품으면서 이들이 깨어나기를, 그래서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진심으로 바랐던 여성이었습니다.
교육자의 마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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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1930년대에 들어서는 후치자와 노에는 이제 80살에 고령이 되었는데요.
음. 음. 그래도 그 시대 때 보면 또 오래 사셨네요.
그러니까요.
음. <laughs> 음.
그런데 그 나이에도 아직까지 꿈이 있었습니다.
음. 음. 어.
네, 그것은 바로 교육자로서 성심을 다해 섬겨왔던 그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를 이화여자 전문학교와 같은 여자 전문학교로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꿈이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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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치자와 노에는요, 이 80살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음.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녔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꿈은 보지 못한 채 1936년 조선 여성교육을 위해 인생의 후반을 온전히 헌신한 후치자와 노에가 86의 나이에 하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음. 음. 네. 네.
이때 장례는 학교장으로 치러졌고 많은 사람이 참석해서 애도를 표했다고 하는데요.
네.
후치자와 노에는 생전에 자신이 세상을 떠나면 자신의 모든 재산은 숙명여자 전문학교의 설립자금으로 쓰기를 바란다는 유언을 남겼고, 유언대로 그녀가 남긴 모든 재산과 유품은 바자회 형식으로 일괄 매각되었고, 매각된 금액 모두는 숙명여학교의 전문학교 설립자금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2년 후인 1938년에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는 후치자와 노에가 꿈꾸던 대로 숙명여자 전문학교로 승격이 되었고요.
음.
해방 후에는 숙명여자 대학교가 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아 참 감사하네요. 예.
맞아요.
<laughs>
참 우리나라의 그런 학교들이 특히나 또 뭐 미국 선교사님을 통해서나
음. 그러니까 다 선교사들에 의해서 교육 선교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도 사실은 이제 해외로 나가서는 많은 선교 중에서 교육 선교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요. 음, 음,
학교 지으시고 또 교수 사역도 많이 하시고 이 교육 선교는 사실은 그 나라에 있어서 우리가 뭐 서로 다 알다시피 그 교육이 잘 돼야 그 나라가 단순히 경제적으로만 돈만 많이 이렇게 있는 나라의 수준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빈곤을 벗어날 수 있는 건 교육이 되어야만 이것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기를 주는 것보단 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라 라는 식으로 그것을 어떻게 잘 살아낼 수 있을까가 교육이 밑바탕이 되지 않으면 한 인간으로서든 한 나라로서든 기본적 기초가 돼야 되는 과정인데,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도 해외에 나가서 많은 선교하는 것 중에 교육 선교 하셨듯이 우리나라도 사실은 많은 미국 선교사들, 해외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일제강점기 시대에서도 와서도 저번에도 우리가 그 한 분 또 소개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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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 선교 하셨던 분처럼
네. 마스토미 야스자이몬.
마스토미 야스자이몬 선생님도 교육 선교 하셨듯이 또 이렇게 후치자와 노에 센세이가 이렇게 교육 선교를 해서 한 또 정말 숙명여대 기초가 된 학교를 세웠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참 너무 귀하고 교육사역 자체가 사람 한 명 한 명을 키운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잖아요.
음.
그것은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정말로 큰 대단한 그 자원을 준 것이고 보석을 키워낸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너무 귀하고 감사하네요.
네. 너무 감사하죠.
그 열정이 대단하고.
네, 맞아요. 열정도 대단하고.
86세 여든 86세 할머니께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예. 우리 도전, 뭐, 언제나 아직 젊었지만 전혀 꽤 도전이 됩니다.
<laughs> 또 같은 여성으로서 더더욱이나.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후치자와 노에는 그 당시 이제 경성부 내의 한 묘지에 안장되었고 후에 그녀의 유골은 둘로 나뉘어 일본에도 안장이 되었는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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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녀가 묻힌 경성의 묘는 한국 전쟁 당시 사라져서 지금은 소재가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음. 아이고, 그렇군요. 네, 네.
아까 이제 후치자와 노에가 일본 정부로부터 많은 이제 교육 관련 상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이제 그녀의 이런 조선 여성 교육에 대한 헌신에 대해서 이제 한국인들의 의견도 불분명한 채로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렇겠죠.
누군가는 그녀가 조선의 근대 여성 교육을 위해서 진심으로 헌신한 사람이라 여기고, 또 한편으로 누군가는 그녀가 일본 제국의 식민지 교육정책 수액에 충실했던 사람이라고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랑으로 잇다에서는 이렇게 책을 마치고 있는데요.
음, 음,
후치자와 노예에 대한 엇갈리는 평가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여성들을 일깨우는 교육에 평생 헌신하며 한국과 일본 사이 다리가 된 그녀의 삶은 지금도 누군가를 위해 그리고 무언가 가치 있는 일을 위해 헌신하는 많은 사람에게 진중한 감동으로 살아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시대에 사는 사람에서 어떤 것을 취사 선택할 것인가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도 우리가 보는 포인트는 상을 줘서 받았다라기보다는 그녀가 진심 어리게 교육의 일선에서 자기의 어떤 그냥 잡으로 직업으로만 했냐 아니면 진심 어리게 했냐 정말 교육자로서 섬겼냐라고 볼 때 우리가 아까도 몇 면을 봤듯이 그 학생들을 정말 자기 자녀같이 정말 진정한 스승으로서 그 아이들을 품고 또 자기 사비를 다 들여서 했다는 것을 보면서 이분의 진정성이 좀 느껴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그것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싶네요.
네. 네.
네. <laughs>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오늘은 숙명여자대학교로 대표되는 조선 여성교육에 힘쓴 후치자와 노예의 사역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요, 한국인 전도에 일생을 바친 선교사로 함경도에서 조선인을 전도하며 신사참배에 반대하고 또 일본으로 돌아간 후에도 제1 한국인 교회를 섬겼던 일본인 선교사 오다나라지의 인물 소개 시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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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이분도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네.
네.
다음 또 기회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실 오다나라지 편을 읽으면서 울었어요.
음. 음. 그랬구나. <laughs> 저는 교정하면서 계속 좀 눈물이 울컥울컥 했는데 눈물이 계속 나더라고요. 근데
네.
이런 분만 또 이렇게 지금 현실에 일본에 한 100명만 있어도 한일 관계가 <laughs> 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숨어 계시고 지금도 윤동주 시인의 시인애들도 또 모임도 갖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으로 잇는 걸음들이 계속 이어졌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가 블레싱 재팬의 사명 중에 이런 분들을 계속 사람들한테 알림으로 인해서 일본에 대한 반감 여전히 좀 답답해하고 싫어하는 마음으로부터 조금이라도 좀 이해하고, 아, 우리를 이렇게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지, 여전히 있지, 이런 마음을 좀 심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이렇게 사랑으로 잇다 인물편, 사역편으로 나누면서까지 이렇게 구석구석 감동을 막 전해드리고 싶어서 <laughs> 매 회차마다 열심히 사랑으로 잇다 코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맞지? <laughs> 그랬군요. 네. 네.
네, 정말 선교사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한국과 일본을 사랑으로 이었던 일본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희도 정말 그렇게 한국과 일본을 또 사랑으로 잇는 이 걸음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정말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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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컥하고. 음. 네.
오늘도 난 이 길을 걸으리.